서핑샵 하시는 분들에 대한 인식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생각하신 게 있으신가요?
One night 하고 술만 마시고 양양 갔다 온 사람은 걸러야 된다. 원래는 양양하면 서핑이었는데 문란하다는 인식이 조금 생긴 것 같아서. 주말인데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지? 성수기 주말 기준으로 6, 70명 정도는 오셨거든요. 많이 나오면은 하루 매출만 5, 600만 원씩도 나오는데 지금은 100만 원도 나오기 힘든 상황이라서 좀 심각한 상태긴 해요. 비수기 때는 수입이 제로예요. 배달 일을 할 때도 있고 스키장에 가서 일할 때도 있고. 진짜 바람 때문에 미치겠다. 와. 와, 너무 세 바람이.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재밌게 놀다 가세요. 다 같이 짠!
서핑의 매력이 좀 뭘까요?
살면서 해보신 것 중에 제일 재밌을 거예요. 이 세상에 똑같은 파도는 하나도 없다는 말이 있거든요. 내가 방금은 이 파도에 됐는데 그 다음에는 또 안 되고 늘 새로운 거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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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만 좀 말리고 나.
네네네. 출근 준비하시는 건가요?
네, 이제 다 하고 이제 나가려고. 가실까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유동천이라고 하고 서핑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고 지금 서핑샵을 운영하고 있는 36살 남자입니다. 강원도 양양 인구해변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잘생기셨네요.
아유, 아닙니다.
오늘 하루 일정은 좀 어떻게 되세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요 앞에 식자재마트에 가서 장 봐서 오픈 준비하고 이제 손님들 오시면은 강습 진행하고, 오늘 또 토요일이라서 저녁에 바베큐 파티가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는 바베큐 파티하고 또 밤에는 또 주말에는 펍을 운영하거든요. 새벽까지 있는 일정입니다.
와, 빡세네요.
주말에는 조금 바쁜 편이에요.
양양에 계신 지는 좀 오래 되셨나요?
처음 온 거는 18년도에 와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양양에 왔다가 이제 호주도 갔다가 발리도 갔다가 제 서프샵을 오픈하면서 또 다시 양양에 내려오게 됐어요.
외국도 다니시면서 서핑하신 거예요?
저는 사실 서프샵 오픈한 게 서핑이 제가 너무 좋아서 오픈을 하게 된 거죠. 취미가 이제 아예 직업이 돼버린 케이스라서 처음에는 저도 그냥 직장 다니면서 주말에 이제 취미로 서핑을 하다가 직장을 그만두고 서핑샵 강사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직업이 아예 돼버렸어요. 등심이랑 갈비살 4kg, 2kg 이렇게 주세요.
와, 대표님 엄청 많이 사시네요.
네, 오늘 주말이라 좀 양이 많아요.
어떤 점이 좀 좋아서 서핑을 하게 되셨나요?
태어나서 해본 것 중에 이렇게 재밌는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그냥 재밌었어요. 처음에 배우기 시작할 때 잘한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어요. 한 번도 잘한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내가 살면서 잘하는 게 있구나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수입은 조금 괜찮으신가요?
작년, 재작년까지는 수입이 괜찮았는데 올해 갑자기 좀 서핑하러 오시는 분들이 확 줄었어요. 성수기 주말 기준으로 60, 70명 정도는 오셨거든요.
아, 하루에요?
네네. 지금도 그 정도 돼야 되는데 오늘도 한 20분 정도? 올해가 사실 조금 걱정이긴 해요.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사실 서핑샵이라고 하면 요새 인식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실제로 서핑샵에서 어떻게 서핑 배우고 또 어떤 문화고 그런 걸 좀 알리고 싶어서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서핑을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지금 뭐 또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기도 하고,
현역 선수로도 이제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네, 대회에 있으면 항상 꾸준히 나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회에서도 성적을 거두셨나요?
서핑도 국가대표 선발을 하거든요. 작년 한 해 국가대표 선발전 순위가 5등이에요. 1, 2등이 이제 국가대표고 3, 4위가 상비군. 딱 4등까지는 이제 어쨌든 국가대표인데 저는 5등이라서 네, 한 등수 차이로 좀 떨어졌었죠.
아, 하나 차이로 기분이 좀 어떠셨나요?
많이 아쉬웠죠. 또 반대로 생각하면 제가 그 한 등수만 올라가면 국가대표 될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서핑을 이렇게 직업으로 선택하신 거에 대해서 후회는 전혀 없으시겠네요.
네, 저는 지금 너무 좋아요. 좋아하는 일 하면서 일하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너무 좋죠. 여기 주차할게요. 아니 근데 <laughs> 주말인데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지?
차들이 많이 없는 건가요?
원래 이렇게 한 번에 주차를 하면 안 되는데.
여기가 이제 서핑 샵인가요?
아, 네. 서핑샵이랑 카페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서핑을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여름에 많이 이제 몰리잖아요. 비수기 때는 수입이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비수기 때는 수입이 제로예요. 겨울 되면 거의 대부분 서핑샵들이 문을 아예 닫아요.
그럼 겨울에는 어떻게 좀 생활하세요?
겨울에는 이제 서울 가서 배달 일을 할 때도 있고 스키장에 가서 일할 때도 있고 다른 부수적인 일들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서핑샵 하시는 분들에 대한 인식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생각하신 게 있으신가요?
원래 예전에는 서핑한다 그러면 멋있다, 뭐 부럽다 이런 인식이었는데 요 최근 1, 2년 사이에 문란하다는 인식이 조금 생긴 것 같아서
왜 그런 인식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코로나 때 서울이나 이런 데는 영업 제한 같은 게 많이 생겼잖아요. 양양은 영업 제한이 없던 때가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몰리고 파티 문화 이런 게 좀 생기면서 사람들이 인식이 바뀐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문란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좀 이미지가 생기면서 좀 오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요새 유튜브나 방송에서 양양 갔다 온 사람은 걸러야 된다 얘기까지 나오면서 오는 걸 좀 꺼리시지 않나. 원래는 양양하면 서핑이었는데 요새는 양양 인식이 좀 그렇게 바뀌다 보니까 서핑하는 사람들이 약간 그렇다라고 이제 좀 같이 연결되는 것 같아서 사실 서핑하는 분들은 그러질 않거든요. 평소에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다가 그냥 파도 있으면 서핑 열심히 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서핑만 하러 오시던 분들도 많았을 텐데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그런 게 좀 있겠네요.
확 줄었어요. 작년에도 반 정도밖에 안 오신다 했는데 올해는 그거에 또 반도 안 오시는 상황이거든요. 얘기를 들어보면 양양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시선으로 얘기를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샵을 접거나 하시는 분도 있으신가요?
그만두신 분들이 계시고 지금도 그만둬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훈이 형 여기 있는.
네, 서핑 가기 전에 식사하시는 건가요?
네, 강습 나가기 전에 미리 먹으려고 바쁘거나 하면은 컵라면 많이 먹어요. One wave one person side rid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파도 경사면을 타게 되는 거죠. 넓은 면적의 파도 힘을 다 받아서 파도를 탁 맞으면 보드가 나한테 팍 날라와요.
지금 어떤 거 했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론 수업 한 건데 서핑에 대한 기본적인 뭐 룰이나 설명해드리고 나가서 해변에서 이제 배우죠.
또 준비하신 거 사뭇 다르신데요?
너무 가까이 있지. <laughs>
오늘 이제 파도가 없잖아요.
네.
이런 날도 서핑을 좀 할 수 있나요?
이런 날은 제가 장풍을 쏴야 돼요. 오로지 제 힘으로 밀어야 돼요.
아, 진짜요?
<laughs> 이런 날은 힘이 많이 들어요. 요게 이제 저희 서핑보드인데 본인 허리에 걸쳐가지고 들고 가시면 안 무거운데.
이제 끝나셨나요?
네. 이제 손님들은 자유서핑 하시라고 하고 이제 저는 샵으로 돌아가요.
서핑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한테 설명해줄 서핑의 매력이 좀 뭘까요?
살면서 해보신 것 중에 제일 재밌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파도라는 게 주는 매력이 있는데 이 세상에 똑같은 파도는 하나도 없다는 말이 있거든요. 내가 방금은 이 파도에 됐는데 그 다음에는 또 안 되고, 나는 똑같이 했는데 파도에 따라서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하는 거죠. 변화무쌍한 그런 매력이 또 있어요. 늘 새로운 거죠.
바비큐 준비 또 하셔야겠네요.
6시쯤 되면 이제 바베큐 준비해서 7시부터 이제 바베큐 파티해요. 많이 오네. 꼭 바베큐만 하려고 하면 비가 와요. 안 돼.
비가 와가지고 어떡하나요?
안 되는데 더 많이 오네.
서핑하시는 분들은 대표님처럼 다 새까마시더라고요.
지금 정도면 사실 엄청 하얀 거예요.
왜 하얘지셨나요?
강습 나갈 일이 조금 없다 보니까 좀 많이 안 탔네요.
타격도 많이 크시겠네요.
타격 크죠. 서핑샵이 이렇게 여름 되기 전에는 항상 계속 적자예요. 성수기 때 메꿔야 되는데 지금 그 매출이 안 나오고 있어서 좀 심각한 상태긴 해요.
보통 성수기 때는 매출이 나오셨나요?
많이 나오면은 하루 매출만 500, 600만 원씩도 나오는데 지금은 100만 원도 나오기 힘든 상황이라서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안 오시고 계신데 서핑하러 오시라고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one night 하고 술만 마시고 실상은 그렇지 않으니까 양양 오셔가지고 즐겁게 서핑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비큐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네. 고기 밑간 좀 미리 해놓으려고.
고기 준비한다면 엄청 오래 걸리시겠네요.
근데 그냥 이거 하면 재밌어요. 뭔가 친구들이랑 놀러 와가지고 고기 먹을 준비하는 것 같은 기분?
다 같이 서핑하고 또 밤에 이렇게 고기 구워 먹고 하면 재밌겠네요.
그리고 강습하면서 이미 내적 친밀감이 생긴 상태잖아요. 그리고 이제 같이 고기 먹고 하면은 금방 친해지거든요. 또 그분들이 계속 서핑을 하시면서 엄청 오랫동안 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여기서 숯불로 해서 초벌해가지고 고기는 최대한 맛있게 먹자는 주의여가지고.
<laughs> 하나하나 다 세팅을 다 해놔야 되네요.
네, 생각보다 할 일이 많긴 해요. 바베큐 파티 하려면. 진짜 바람 때문에 미치겠다. 와.
바람이
비 걱정해서 비가 그치니까 바람이 갑자기. 이 동네가 이렇게 갑자기 바람이 확 불어요. 산맥 타고 양간지풍이라고, 저희는 똥바람이라 그러거든요. <laughs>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너무 세 바람이. 와, 진짜 진짜 욕이 나온다, 욕이. 바람이 <laughs> 너무 심해가지고 내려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심정이 혹시 어떠실까요?
진짜 욕하고 싶은데 사실 아까 혼자 했거든요.
안 도와주네요.
진짜로. 인생 아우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아. 환장하겠다.
화로에 있는 고기를 가져올게요.
응?
화로에 있는 고기.
아, 고기 안 꺼내셨나요?
그슬렸네. 그냥 그슬렸어. 나 지금 약간 뇌정지 왔거든. 뭐 해? 뭐 해야 돼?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와, 직원분들 거의 어벤져스네요. 알아서 다 하셨는데요.
원래 빨리 이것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해야 되는데 제가 뇌정지 와가지고 먹자, 술이나 먹자. 저희 리틀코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고기 맛있게 드시고 재밌게 놀다 가세요. 다 같이 짠!
<laughs> 네, 많이 지쳐 보이시는데요. 촬영해보셨잖아요. 좀 어떠셨나요?
좀 뚝딱거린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이고, 아까 아우 진짜 바람 때문에.
좀 이루고 싶으신 꿈이나 목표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국가대표 선발돼서 해외 대회에 또 참가해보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고, 바램은 좀 양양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서핑 즐기러 편하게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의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대충 계산해보면 100만 원 조금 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좀 자유롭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서핑이 재밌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서핑 진짜 재밌어요. 와서 한 번만 해보세요. 그냥 아무 걱정 없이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 바다에 오시면 힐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서핑에 빠지게 되시면 인생이 바뀌실 거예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